일 차 병원, 이 차 병원, 삼 차 병원을 아시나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동네 병원이나 종합병원을 규모에 따라 이렇게 분류합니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일 차 병원은 가까이 있어 언제든 갈 수 있고 비용도 저렴하며 친근한 의사 선생님이 더 세심하게 진료하는 장점이 있죠. 다양한 진료과가 한 건물에 모여있는 메디타워에선 마치 종합병원에 온 것처럼 다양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도 있답니다. 특정 질병에 특화된 병원을 이 차 병원, 대학병원처럼 규모가 크고 일 차, 이 차에서 치료하기 어려운 중증 질환을 치료하는 병원을 삼 차 병원이라고 합니다. 일, 이, 삼 차 병원은 규모만 다른 것이 아니라 진료비에 대한 환자 부담률도 다릅니다. 간단한 질병의 진료비의 경우 삼 차 병원이 일 차 병원보다 최대 이 점 오 배나 더 비쌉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감기나 소화불량 같은 간단한 질병에 걸렸을 때 삼 차 병원을 찾아갑니다. 중증 질환에 집중해야 하는 삼 차 병원에 가벼운 질환 환자들이 몰리면 삼 차 병원의 진료 부담은 더 늘어납니다. 이로 인해 생기는 의료 불균형은 정상적인 진료를 위협하게 되죠. 의료 선진국인 우리나라 진료비는 아직까지 다른 나라에 비해서 많이 저렴하지만 매년 증가하고 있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다른 나라처럼 높아질지도 모릅니다. 이제 간단한 진료는 효과적이고 합리적이면서 친절하고 가깝고 저렴한 일, 이 차 병원을 먼저 찾으세요. 그리고 삼 차 병원은 중증 환자에게 양보하자고요. 언제 어느 때나 세심하게 살펴주는 친근한 병원. 바로 여러분 옆에 있습니다.